충남 태안 신진항에서 서쪽으로 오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외딴 섬. 뱃길로 두 시간을 달리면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로 우뚝 선 등대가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천구백구 년부터 백 년 넘게 우리 바다를 밝힌 이곳, 대한민국의 영해기점, 격렬비 열도입니다. 동과 서, 북쪽으로 삼각형을 이룬 세 개의 섬을 기점으로 중국과의 국경선이 결정됩니다. 서해의 독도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여기부터 십이 해리까지가 저희 영해기 때문에 어, 사실 여기가 경계선이라고 해도.
섬 주변은 꽃게 등 어족 자원이 풍부한 황금어장이어서 해마다 영해를 침범한 중국 어선의 불법 조업이 끊이지 않습니다.
해양경비정하고 대치했던 그런 어떤 음, 일도 있었고, 지금도 그 어족 자원이나 이런 것 때문에.
갈수록 커지는 해양 영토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충남 태안군이 칠월 사일을 격렬비 열도의 날로 선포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엔 중국인이 사유지인 서격렬비도 매입을 시도했던 만큼 정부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정부에서 반드시 현재 사유지로 되어 있는 동격렬 비열도와 서격렬 비열도를 국가가 매입해서.
울릉군 의회가 매년 시월 이십오일을 독도의 날로 지정한 데 이어 이제 격렬비 열도의 날까지 선포되면서 해양 주권의 의미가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훈입니다.